우리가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이제부터 주님이 앞장서시고 나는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그렇게 주님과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제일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브라함의 동행하는 삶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괜히 떠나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그곳에서는 역사할 수 없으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가는 도중에 험한 길을 만납니다. 하란에서부터 아버지 데라가 죽고 난 다음에 결국은 이제 거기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출발하는데 그 하란에서 머무는 기간이 한 15년 동안을 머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못하세요. 불러내시기는 하셨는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 하나도 이루지 못하세요. 하나님이 이제 너 나와 동행하자, 너 나와 함께 살자. 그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렇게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어요. 그래서 이제 너 사는 곳은 너 복을 받을 땅이 아니야. 내가 너에게 영원히 줄 땅은 그 땅일 수가 없어. 너 거기서 그렇게 살다가는 절대로 너 믿음 바로 가질 수가 없어. 떠나야 돼. 이제 너 떠나. 그래서 떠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땅까지 오기에 꽤 시간이 걸렸어요. 우리도 주님을 믿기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이제 예수 믿는 삶을 시작을 했는데 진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과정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가 그게 우리에게 중요한 관심사예요. 어떤 사람은 떠나는 그 자리에서 그냥 계속 맴도는 사람들, 하란쯤에 와가지고 결국은 거기서 헤매는 사람들, 거기서 인생을 끝내는 사람도 대부분이고, 그러나 광야길을 거쳐서라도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야지. 그래서 끝까지 그 길을 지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성도들도 있는데 안타깝게도 참 소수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작정을 했으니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가야 합니다. 떠나야 할 곳에 반드시 떠나야 합니다. 그거 하나가 제대로 안 떠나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은 그 엄청나고 말할 수 없는 은혜는 고사하고 계속 마음은 그냥 죽을 것 같이 시험에 드는 거예요. 예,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살면서도 우리 앞에 진짜 축복과 사망의 길, 생명과 사망의 길, 축복과 저주의 길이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님, 오직 주님 붙잡고 나가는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삽니다.